안녕하십니까. 먼저 이태원 참사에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. 자, 우리가 골프함에 있어서 왼발 축 잡기 운동 훈련 상당히 힘듭니다. 왼발 축을 잡고 골프에서는 왼쪽이 전부 축입니다. 자, 왼발 축, 왼무릎, 왼쪽 골반, 왼쪽 팔꿈치, 왼어깨 이 축입니다. 이 축은 거의 탄탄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. 자, 축이 흔들리면 다 흔들립니다. 사실은. 왼발 축 잡는 훈련은 어떻게 하느냐, 우리가 주위에 골프 연습장이나 우리 주위에 사무실이나 어디 보면 지형지물을 보시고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. 그게 무슨 말이고 하면 여기 보면 난간이 있죠. 턱이 있습니다. 이 턱을 보고 왼발을 딱 고정하는 겁니다. 왼발을 딱 고정해서 이렇게 스윙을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. 왼발 잡고 내려오고, 왼발 잡고 내려오고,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습니다. 그러면 축이 왼발이 나가지를 못하겠죠. 보통 칠 때 보면 이렇게 발이 막 돌아갑니다. 이렇게 막 돌아갑니다. 어떤 분은 또 점프하고, 그러면 보기가 또 거시기 하죠. 자, 왼발 축을 잡고 연습. 이런 난간에 왼발 축을 딱 고정하시고 하나, 둘 하시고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근육이 조금 기억을 하고 있겠죠. 아까 여기 난간에 턱을 왼발을 잡고 하는 기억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 막 쳐보는 겁니다. 자, 왼발 축 잡고 쳐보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잘 안 되면 또 난간에 왼발 축을 잡고 왼발 날을 딱 고정해서 들어가서 하나, 둘. 자, 그러면 좀 기억을 하고 있겠죠, 우리 몸에서. 또 가서 왼발 축을 잡고 그대로, 자, 왼발 축을 잡고 그대로 이렇게 쳐보시면 우리 몸에서 어느 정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장애물이 왼발을 탁 잡아주기 때문에 왼쪽 벽이 탁 생깁니다. 벽을 딱 잡고 이렇게 밀고 나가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의 샷에 좀 더 견고하고 좀 더 정확한 스윙을 구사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